매년 고득점 및 성적 향상을 이루어낸 로스쿨 합격생들을 초청해 가장 밀도 높은 대화의 장을 마련하는 조성우 추리논증 합격생 간담회. 로스쿨을 향한 길을 성공적으로 걸어온 선배들의 노하우를 통해 수험생 여러분의 학습 여정에 실질적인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간담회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합격생 간담회는 합격생들이 LEET 시험을 준비하고 실제로 시험을 보며 터득하게 된 자신만의 문제풀이 스킬과 공부 전략을 수험생들과 공유하는 자리입니다. 간담회는 세 파트로 진행됩니다. 일 부에서는 합격생들이 한 명씩 자신의 공부 전략을 발표합니다. 기출 문제를 바탕으로 실제 시험장에서 어떤 판단을 했는지 구체적인 풀이 과정들을 있는 그대로 전달합니다. 합격생들이 여러 가지 사례를 통해 자신만의 노하우를 공유함으로써 수험생 여러분은 자신에게 맞는 학습법과 전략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부에서는 간담회에 참석한 수험생들의 질문에 바로 답변하는 단체 큐 앤 에이 세션이 진행됩니다. 예비 수험생 여러분이 평소 궁금했던 문제 접근법과 학습 루틴, 멘탈 관리까지 합격생분들이 솔직 담백하게 답변해드립니다. 단체 큐 앤 에이를 마친 뒤에 진행되는 가장 실질적인 시간. 삼 부 합격생과의 일 대일 상담입니다. 리트에 대한 수험생들의 개인적인 고민들을 이 시간을 통해 해소할 수 있습니다. 한정된 인원으로 선착순 상담이 이뤄지며 십 분 내외의 짧지만 도움되는 집중 멘토링을 경험하게 됩니다. 간담회에 참여한 수험생들이 가장 많이 남긴 말은 지금까지 내가 공부를 제대로 하고 있었는지 돌아보게 됐다입니다. 단순히 동기부여가 아닌 실제로 점수를 올린 사람들의 올바른 생활 루틴, 구십구 퍼센트 이상의 백분위를 만든 학습법, 심지어 항간에 떠도는 리트에 대한 오해와 진실까지 모두 직접 눈앞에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이죠.
리트는 적성시험이라 공부를 해도 오르지 않는다. 뭐 첫 집리트가 그냥 본고사 성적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는 이거 전혀 사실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 주변에도 올리신 분들 정말 많이 계시고요. 어, 최선을 다하시면 당연히 좋은 결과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출제자가 나한테 이걸 물어보는 정도구나, 이거 이 정도까지 물어보는 거고 더 이상 꼬지 않겠구나라는 식의 약간 정도가 조금 보이게 되고 거기에 따라서 강약 조절을 좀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수험생 스스로 칠월까지 남은 기간 동안 무엇을 보완해야 하는지, 앞으로 어떻게 공부해야 할지를 이 간담회를 통해서 명확히 알아갈 수 있는 리트 수험생에게 가장 실질적인 이정표를 얻게 됩니다.
이번 합격생 간담회는 정규 심화 과정이 진행 중인 삼월 말에 강남 캠퍼스 대강의실에서 진행되었습니다. 현장 참석자에게는 도서 증정, 강의 할인권 등 다양한 리워드가 제공됐습니다. 세 시간 반 동안의 압축된 시간 안에 합격생들의 스킬, 질의응답, 일대일 멘토링까지 모두 담아내는 매우 독보적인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일반 강의에서 맛볼 수 없는 가치를 얻게 될 것입니다. 남은 기간 안에 제대로 된 학습 방향을 찾고 싶을 때, 지금의 공부법이 맞는지 점검하고 싶을 때 이 합격생 간담회가 훌륭한 나침반이 되어줄 것입니다. 조성우 교수님과 합격생들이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합격생 간담회에서 리트 합격의 이정표를 다시 한번 세워보시기 바랍니다.